아, 황금사자기 대회 오십팔 회 대회 이제 결승전 경기입니다. 아, 김성민 선수는 세 경기에 선발을 두 번 했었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 승 있고 십삼과 삼분의 일이면 많이 던지지 않았어요.
네, 십삼과 삼분의 일 이닝. 어, 팀 내에서는 가장 많은 이닝을 던져줬는데.
네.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 손정훈 선수 초구에 hit by pitch볼이 됐어요.
네. 아, 그렇네요. 네.
어제 민병헌 선수는 모두 여섯 번 나와서 네 개 안타, 그리고 볼넷 하나. 민병헌의 이 번 타자 투 원. 삼 루 쪽 원바도 잡았다. 느렸다. 일 회, 아, 이 루 던진다. 일 회에서 아웃됐습니다. 자, 한 번 주춤하는 사이에 아, 일 회에서는 포스아웃 시켰습니다만은 일 회에서는 세이프됐습니다. 삼 번 타자 현승민, 어제 홈런 쳤던 현승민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홈런 두 개 초구 쳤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라이트 방면 우익수 배우열 선수가 잡았습니다. 라이트 방면 플라이. 김문호 사 번 타자. 사 번 타자인데 아직까지 홈런이 없어요.
그렇죠.
네. 주자 뜁니다. 일 회 롱팩 세이프 됐습니다. 도루 성공. 민병헌 도루. 아, 발 빠르네요.
빠르죠.
네. 김문호 사 번 타자. 숏 오버 안타입니다. 좌중간 떨어진 안타. 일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뛰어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홈인 일 대 영. 사 번 타자 김문호 선수가 좌중간에 뚝 떨어지는 안타를 떨어, 어, 터뜨렸습니다. 이래서 일 대 영. 오 번 타자 최은호 선수입니다. 이 최은호 선수는 에, 투수면서도 지난번 대통령배 대회 때도 홈런이 있었거든요. 주자 뜁니다. 공 잡아서 일 회 롱팩 일 회에서 그대로 태그 세이프입니다. 또 도루 성공입니다. 오늘 덕수는 뛰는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런 점이거든요.
네, 오 번 타자 최은호 선수 원투 일 회 공 뒤로 빠집니다. 일 루자 삼 루까지 달립니다. 아, 실책의 야탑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그 신생팀의 약점이에요.
자, 그렇죠.
오 번 타자 최은호 투수입니다. 투 쓰리 낮은 볼, 그래서 베이스 on balls가 됐습니다. 포볼 얻고 있는 최은호 선수, 투아웃의 주자 일, 삼 루가 됐습니다. 야탑고등학교 위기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됐습니다. 바깥쪽에 변화구 삼진 당하는 성호인 선수. 쓰리아웃 잔루는 삼 루 일 루였습니다. 일 대 영 주제는 야탑고등학교 이 회 초 공격으로 돌아왔습니다. 투 앤 투 삼 유간 코스 아, 유격수 잡았습니다만은 일 루 길게 던집니다. 세이프 됐습니다. 내야 안타.
자,
왼쪽 타석에 오재일 선수, 삼 루수는 정재우 선수. 오재일 원앤원 투수 앞에 원바운드 이 루, 이 루에 던집니다. 아웃. 일 루에 늦었습니다. 세이프 됐습니다. 원아웃의 주자 일 루가 됐습니다. 원바운드 공인데 지금 일 루수가 아, 서광 선수가 잘 몸으로 막아냈네요. 육 번 타자 나홍주 선수 유격수 땅볼 투바운드 이 루에 송구 아웃. 일 루에 세이프 됐습니다. 이 루에서만 포스아웃 됐습니다. 비는 계속해서 가랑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원볼 레프트 약간 빗맞았습니다. 그대로 뚝 떨어지는 행운의 안타입니다. 빗맞은 행운의 안타. 그래서 팀 삼 호 안타가 나왔습니다. 원나싱 세컨 땅볼입니다. 여유있게 잡아서 일 루에 던져 아웃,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와 일 루였습니다. 이 회 초 야탑고등학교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어, 덕수정보고등학교 삼 회 말 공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민병헌 이 번 타자 처음에서 삼 루 쪽 땅볼 두 번째 타석 투 나싱 변화구 스윙 아웃됐습니다. 현성민 삼 번 타자 투 쓰리 변화구 높습니다. 베이스 온 볼스. 사 번 타자 김문호 선수 오늘 타점 올렸던 선수가 나왔습니다. 투 앤 투 주자 뜁니다. 높은 볼 이 루에 롱팩 그대로 세이프. 도루 성공. 아, 도루 세 개 모두 성공. 사 번 타자 김문호 선수 볼카운트로 투 앤 투 라이트 방면 멀리 갑니다. 쭉 뻗습니다. 이 루 타성 코스 이 루자 삼 루 들어가서 홈인. 김문호 선수의 연속 타점입니다. 이 대 영.
자, 윤석민 선수는 기아타이거스 이 차 일 번으로 지명이 된 선수거든요.
어, 네. 이 차 일 번이요.
네, 기아타이거스가 내년에 바로 즉시 전력감으로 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오 번 타자 최현우 선수가 나왔습니다. 몸쪽 직구입니다. 원나싱.
자, 좋네요.
네. 투 원입니다. 최현우 선수 오 번 타자 스트라이크 아웃 됐습니다. 몸쪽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이래서 첫 타자를 아웃시키는 윤석민 투수. 투 앤 투 정재우 육 번 타자. 이번 대회 아직 안타 없는 정재우 선수 떴습니다. 포수 플라이 파울 플라이 아웃 됐습니다. 포수 파울 플라이 아웃 당하는 정재우 선수 쓰리 아웃. 백자룡 삼 번 타자입니다.
정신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원투 삼 루 쪽 투바운드 잡았습니다. 일 루 길게 송구 아웃 됐습니다. 자, 투 앤 투 스윙 아웃됐습니다. 변화구에 속고 마는 유병주 투아웃 됐습니다. 오재일 오 번 타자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자, 정윤진 코치가 일구 일구 이제 사인을 내주는 모습이거든요.
네, 투 앤 투 스윙 아웃됐습니다. 변화구 또 속고 마는 오재일 선수 쓰리아웃 삼자 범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앞서기는 덕수정보산업고등학교 사 회 말 공개입니다. 오늘은 지금 초반 이 대 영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아, 큰데요!
김정훈 컸습니다. 라이트 방면 그대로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아주 큰 홈런입니다. 칠 번 타자 김정훈, 이번 대회 처음으로 김정훈 선수는 홈런을 쳐냈습니다. 삼 대 영이 됩니다. 대회 오십삼 호 홈런입니다. 서광원 선수 원앤원 바깥쪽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숏 땅볼 잡았습니다. 일 회 러닝스로 아웃됐습니다. 유격수 땅볼 아웃됐습니다. 백자룡 선수 잘 처리했습니다. 볼 카운트는 투 앤 투. 대타 강진영 선수 일 학년입니다. 일 미터 칠십. 스윙 아웃됐습니다. 변화구 그대로 당하고 마는 강진영 선수 투아웃 됐습니다. 투 원입니다. 손정훈 일 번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는 손정훈, 높은 공 헛치고 말았습니다. 쓰리아웃 사 회 말 덕수 한 점 추가. 어, 지금 어, 윤석민 선수입니다. 윤석민 에, 투수입니다. 첫 번째 타석 초구 쳤습니다. 숏 땅볼 병살 코스 일 루에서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 계속해서 경기가 안 풀리는 야탑고등학교 윤석민 육 사 삼 유격수 방면의 병살타를 치고 말았습니다. 삼 대 영 앞서고 있는 덕수 정보산업고등학교 오 회 말 공격. 지금 오 회까지 야탑은 병살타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 민병 선수 이 번 타자 이 학년 선수 때 아주 항상 나올 때 보면 생글생글 웃어요.
네.
높이 떴습니다. 라이트가 뛰어납니다. 세, 아, 세컨 라이트가 잡았습니다. 배우열 선수가 처리했습니다. 아, 지금은 주태환 선수와 더불어서 어, 서로 미룰 뻔했었습니다. 원아웃에 주자 없이 삼 번 타자 현성민 역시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입니다. 유격수의 느린 땅볼 전진 잡았습니다. 일 루 송구 아웃됐습니다. 백자룡. 사 번 김문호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사 번 타자 역할을 오늘 톡톡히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그 이안타가 바로 그 타점하고 바로 연결되는 부분 아닙니까?
이 타점. 그렇죠. 센터 멀리 갑니다. 큽니다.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백스크린을 넘어가는 솔로 홈런 사 대 영 오십사 호 대회 홈런입니다. 사 번 타자가 드디어 역할을 해냈습니다. 사 대 영이 됐습니다. 아, 또 큰 홈런이 나왔어요.
덕수정보고 선수들 야구 잘하네요.
네.
네.
원투.
다시 센터 방면 정면 아웃됐습니다. 쓰리아웃. 그러나 오 회 말에도 다시 덕수는 솔로 홈런으로 한 점을 추가해서 사 대 영 앞서가고 있습니다. 윤석민 투수가 맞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육 회 말 사 대 영 앞서가고 있는 덕수 정보산업고등학교의 공격입니다. 지난번 무등기 대회에서도 넉 점까지 뽑아냈던 야탑이 지금 황금사자기 결승전에서 아직 영입니다. 오 구 변화구. 그래서 베이스 온 볼스가 됐습니다. 정재우 선수는 다시 볼 넷입니다.
뛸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또 김정훈 타자가 홈런이 있긴 하지만은 착실한 모내기 번트 나올 확률도 있고요.
네. 네. 번트 투수 앞에 잡아가지고 일 회 던집니다. 본인 번트 성공입니다.
아, 오늘 김정훈 선수 잘해주네요.
네.
네.
첫 번째 베이스 온 볼스, 두 번째 슈퍼맨의 땅볼, 지금 세 번째 타석에 서광원 레프트 안타입니다. 멀리 굴러갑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그대로 홈인 이 루타입니다. 서광원 적시타를 쳐냅니다. 오 대 영이 됐습니다.
번트 자세를 한번 취해봤는데요.
네. 주자 뜁니다. 자, 잡아서 삼 루 탑니다. 삼 루에서 그대로 세이프 됐습니다. 아, 세이프 됐습니다.
자, 오늘 뭐 그렇죠.
포수가 문제가 좀 있네요. 그리고 네 명의 삼 학년 몸쪽 몸에 맞았습니다.
아, 몸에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 베이스 온 볼 상황이 되는데요. 일단 먼저 몸에 맞은 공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hit by pitch 볼이 됐습니다. 원아웃의 주자 일, 삼 루 김성용 감독이 올라오는데, 그렇죠.
자, 답답하죠?
주전 중에 주전들이 지금 나와서 던지는데 김성준 두 점 뺏기고 물러났고 지금 윤석민 또 석점을 뺏기고, 아, 네.
네.
에, 외야에서 이제 올라오네요. 배우열 선수가 투수, 어, 그리고 윤석민 선수는 레프트로 갑니다. 좌익수로.
의도대로 된다면은 다음 공격에 어떤 찬스를 보겠지만은 실패를 한다면은 오늘 경기 완전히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대량 실점이 되죠.
그렇죠.
네, 역시 뺍니다. 베이스 온 볼스입니다. 주자 만루 됐습니다. 자, 이래서 원아웃의 주자 만루. 네 번째 타석입니다. 민병헌 이 학년. 몸쪽 내야 플라이, 인필드 플라이가 되냐? 아, 선언이 안 되는군요. 그대로 세컨 플라이로 아웃됐습니다. 이번 대회 이 루타 두 개, 홈런 두 개는 현성민. 투, 쓰리. 일, 이 루 안타입니다. 서드러너 홈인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돕니다. 그대로 홈에서 아웃됐습니다. 쓰리 아웃. 그러나 한 점 또 추가하는 덕수 정보산업고등학교 육 대 영이 됐습니다. 아, 이제 칠 회 말려 덕수 정보산업고등학교 오늘 김문호 선수 사 번 타자로서 정말 톡톡해줬습니다.
그렇죠.
삼 타점이네요.
네.
네.
자, 우중간 코스 홈런성 쭉 뻗습니다. 홈런! 김문호 연타석 홈런입니다. 아, 사 번 김문호가 어마어마한 타격을 발휘해주는데 이제 타격에 눈이 떠가는 모습입니다. 칠 대 영.
자, 자, 이 홈런 한 방은 정말 크네요.
네.
네.
자, 팔 회 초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지 다음 대회를 생각해서라도 한두 점을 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원나싱. 센터 방면 높이 떴습니다. 민병헌 이동합니다. 아웃됐습니다. 원아웃.
자, 아직까지 뭐 표정에서도 힘이 떨어진 모습은 아니거든요.
네. 어, 스트라이크 아웃 당합니다. 스윙 아웃 하주영 투아웃 됐습니다. 일 번 타자 주태환 선수 원나싱 이 구 쳤습니다. 다시 쇼 땅볼 잡았습니다. 일 루 길게 송구 아웃됐습니다. 쓰리아웃. 주태환 쇼 방면의 땅볼로 아웃됐습니다. 삼자 범퇴. 정규 이닝으로서는 마지막 공격입니다. 사 할 때 가까웠던 야탑고등학교의 타격이 오늘 다섯 개 안타밖에 치지 못하면서 침묵을 지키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자, 투 원. 덕수 어, 선수는 그라운드로 뛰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투 원 쳤습니다. 센터 방면 쭉 뻗습니다. 직선 타구 경기 끝났습니다. 칠 대 영. 덕수 정보고등학교는 다시 삼 년 만에 서울 전국 무대에서 또다시 우승을 차지하면서 여섯 번째 우승을 일궈냈습니다.